여러분, 에스콰이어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는 바로 이진우와 허민정의 로맨스죠. 그동안 이진우의 끈질긴 대시를 받아온 허민정이 드디어 마음을 열기 시작했는데 십일 화에서는 정말 깜짝 놀랄만한 전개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정말 결혼까지 가는 건 아닐까요? 그동안 허민정에게 폭풍 어필을 해온 이진우. 투명하다 못해 뻔뻔할 정도로 직진하는 그의 마음이 드디어 허민정에게 닿기 시작했습니다. 허민정도 처음엔 부담스러워했지만 점점 이진우의 진심을 받아들이게 되죠. 취중의 실수로 하룻밤을 보내게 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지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이진우는 평소 자신의 성격답게 불도저처럼 더욱 적극적으로 허민정에게 다가갈 것이고 허민정도 더 이상 마음을 숨기지 않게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의 케미가 폭발하는 순간이 드디어 찾아온 거죠. 특히 윤석훈이 이 모든 상황을 이미 눈치채고 있다는 설정이 재미있습니다. 투명하디 투명한 이진우 변호사, 그 마음 윤석훈 변호사에게 딱 걸렸어요. 라는 대사처럼 이진우의 마음이 너무 뻔해서 오히려 귀여운 상황이 연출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깜짝 놀랄만한 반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허민정이 임신하게 되는 건 아닐까요? 하룻밤의 실수가 생각보다 큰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결혼으로 이어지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두 사람 모두 대형 로펌에서 일하는 실력 있는 변호사들이니까 서로 번갈아가며 육아휴직도 하고 시터도 쓰면서 워킹맘, 워킹대디로 멋지게 살아갈 것 같아요. 드라마 속에서라도 이상적인 워라밸 부부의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네요. 허민정의 스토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딸과의 관계입니다. 그동안 소원했던 딸과의 관계가 최근 많이 개선됐죠. 딸에게서 부모는 자식에게 전생의 죄인도 아니고 부모도 상처받고 힘들 때가 있다 는 위로를 받는 장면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십일 화에서는 허민정이 이진우와의 관계 발전을 딸에게 어떻게 털어놓을지, 그리고 딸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궁금한 부분입니다. 아마도 딸이 엄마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따뜻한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한편 석훈에게는 또 다른 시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고편에서 암시된 전 아내의 재등장. 과거의 아이 문제로 깊은 상처를 받았던 석훈에게 또다시 아픈 기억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 다시는 만나지 말자 고했던 약속을 깨고 다시 나타난 전 아내. 그동안 쌓여있던 원망과 상처가 모두 터져 나올 것 같습니다. 특히 아이를 한마디 상의 없이 포기했던 일에 대한 석훈의 분노가 폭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할 수 없는 것과 포기한 것은 너무나 다르다 는 석훈의 절절한 심경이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릴 것 같습니다. 그동안 완벽한 변호사로만 그려졌던 석훈이 자신의 가장 깊은 상처와 직면하는 순간이죠. 하지만 이번에는 효민이 그 곁을 든든히 지켜줄 것입니다.
더 이상 저 사람에게 얽매이지 마세요. 라는 효민의 위로와 격려가 석훈에게 새로운 힘이 될 것이고 이를 통해 두 사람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석훈이 과거의 상처에서 벗어나 효민과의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 수 있을지 그 과정이 어떻게 그려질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제 단 한 회만을 남겨둔 에스콰이어 십일화는 그동안 쌓아온 모든 감정과 갈등이 폭발하는 결정적인 회차가 될 것입니다. 석훈과 효민의 로맨스는 마침내 확실해질 것이고 이진우와 허민정은 새로운 단계로 나아갈 것입니다. 혹시 정말 결혼 발표까지 나올 수도 있을까요? 한편으론 권나연과 고승철의 최종 대결, 율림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의가 승리할 수 있을지, 악인이 응당한 처벌을 받을 수 있을지 모든 것이 결정되는 마지막 승부가 시작됩니다. 특히 현실에서는 쉽지 않은 악인의 몰락을 드라마에서라도 시원하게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동안 불편한 진실을 용기 내어 끄집어내고 한결같은 목소리를 내온 에스콰이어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까요? 마지막 십이 화에서는 모든 인물들의 해피엔딩을 기대해봅니다. 특히 이진우와 허민정의 결혼식 장면이라도 나온다면 정말 완벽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변호사를 꿈꾸는 변호사들의 이야기 마지막까지 함께 지켜봐주세요.